이렇게 핸드폰으로 계좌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월렛커넥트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월렛커넥트가 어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죠. 제가 어제 영상을 찍었던 가격이요, 천 원 가격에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두 배는 무조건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천 원에 물량을 일단 덜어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지 이거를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면은 제가 분명 이십 시간 전에 오월 이십칠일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이때 세력이 묻었다, 두 배 넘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를 같이 여러분들이랑 보면요, 가격에서 들어가시든가 아니면 좀 조정이 나왔을 때 들어가시던, 저는 지금 가격에서 두 배 정도에서 물량을 좀 크게 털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그쵸, 어제 분명 말씀드렸죠. 제가 천사 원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서 분명 두 배 가격에서 물량을 털고 나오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차트 보면요, 제가 어제 여기 가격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진입을 하셨다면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계셨겠죠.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월렛커넥트가 세력이 붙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월렛커넥트가 제가 어제 기사를 보여드렸었는데 지에스알이라는 세력이요, 마켓메이커라고 있는데 이 세력이 월렛커넥트에 붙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세력이 붙었다는 걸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을 한 거니까 이때 이 가격보다는 적어도 두 배는 가겠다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월렛커넥트를 여러분들이 어디서 좀 진입을 해야 안전할 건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요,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좀 인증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그냥 제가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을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 조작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아르고에서 십 퍼센트 정도 먹고 있는데 제가 아르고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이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사 분에 아르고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아르고 매도하기 전에 영상 촬영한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 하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뭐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조작을 절대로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아홉 시 전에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삼으로 문자 남겨주시고, 그리고 뒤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 이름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니까요. 종목 이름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삼이라고만 남겨주셔도 되고요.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저는 돈 안 받습니다. 한 달만 지나도 십억 넘을 거예요, 저는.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지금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린 게 아니고요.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근데 문자 보시면 실제로 제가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구백 분 가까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요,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발신번호 보시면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보이시죠? 제 번호 맞죠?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여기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화면 띄워드리고 지금 시간이 오월 육일 오후 열 시 오십오 분이에요. 지금 이 시간에서 지금 추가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지금 제 핸드폰 번호로 영상 촬영 텍스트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보면요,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구백 분이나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참여하셔서 같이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 커넥트로 돌아와서 일단은 저번 영상을 안 보셨던 분들도 계실 테니까 왜 이천 원까지냐 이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어제 정보를 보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이게 천팔백억 원이었을 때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게 천 원이었어요. 시세가. 세력이 붙었다고 공식적으로 인정을 했으니까 여기서 분명 더 상승할 건 분명합니다. 근데 왜 이천 원이냐 이거에 대해서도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아르고나 바운스 토큰 같은 이런 코인들이 실제로 천억 원대 코인이었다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을 때요, 사천억 아래까지 진행이 됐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가격이 쭉 폭락을 하게 된 건데, 이 원래 커넥트도 일단 이 정도까지는 상승을 해주겠다 이렇게 예상을 했고요. 만약에 천팔백억 원에서 두 배가 되면 얼마죠? 이천 원에 삼천육백억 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 원 부근에선 여러분들이 물량을 한번 덜어내라. 왜 그러냐면 이미 아르고나 바운스 토큰에서요 선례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 원 더 위로 올라가더라도 이거는 추후에 매수세가 얼마나 붙을지 그런 거를 보면서 대응해야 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이천 원에서 일단 털어라. 안 그러면 조금 위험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월렛커넥트를 어디 가격대에서 잡으셨든 적어도 이천 원에서는 물량을 한번 더는 게 조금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요, 사실 지금 가격에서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는 조금 위험한 자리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를 좀 기술적인 분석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들어가면 괜찮겠냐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피보나치 전체를요, 이 천삼백사십 원 이 고점까지 이어봤을 때 적어도 이삼육 라인까지는 조정을 받을 거거든요. 더 딥하게 빠지면요, 삼팔이 라인까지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쨌든 지금의 상승 추세가요, 완벽한 우상향 추세이기 때문에 삼팔이 라인까지는 빠지진 않을 것 같고, 만약에 이삼육 라인보다 더 빠진다고 하게 되면은 이때 꼬리 고점까지 빠질 것 같아요. 여기가 얼마냐면은 천백 원 부근입니다. 천백 원까지는 빠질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 천백 원을 기다리는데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천백사십사 원 이 이삼육 라인 근처에서 매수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삼육 라인에 있는 천백사십사 원과 천백 원을 기억을 하시면서 이때 조금 물량을 잡아가시면 되고, 이천 원에서 물량을 덜어내는 건 동일합니다. 이천 원에서는 꼭 물량을 덜어내셔야 돼요. 여기거든요. 지금 들어가도요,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어느 정도 손실을 감수하고 난 이천 원까지 그냥 기다리겠다 이러실 분들은요, 뭐 지금 진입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뭐 이런 조정이 어느 정도 한번은 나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 관망을 하다 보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이거를 네 시간 봉으로 가서 보게 되면요, 결국에 지금 이 캔들이 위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빨간색 선이 위로 계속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조정이 뭐 다음 캔들이든 다다음 캔들이든 나온다고 하게 되면은 적어도 이 빨간색 선은 이쯤까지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천백 원 부근입니다. 그쵸? 그리고 뭐 조정이 좀 더 늦게 온다고 하면은 이 빨간 선이 이삼육 라인까지 충분히 올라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이삼육 라인인 천백사십사 원과 천백 원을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상승하는 동안에 계속 지지를 받았던 걸 보게 되면요, 이 빨간 선과 노란색 선을 뚫어준 다음에 이 빨간색 선에서 지지를 받고 계속해서 빨간색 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선이 뚫리면서 노란색 선에서 지지를 받게 됐는데, 실제로 이 다음에도 노란색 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세 번의 retest가 발생을 했죠. 그 다음엔 빨간색 선에서 지금 두 번의 retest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내려왔을 때는 이번에 노란색 선에서도 세 번의 retest가 발생을 했으니까 이번에 내려왔을 때 충분히 마지막 남은 빨간색 선에서 retest를 한번 보여줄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다음번에 상승했을 때 좀 큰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 노란색 선까지 한 번에 쭉 빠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그 다음번에 상승을 이천 원까지 좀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천 원까지 상승한 다음에 좀 노란색 선 이때까지는 좀 빠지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량을 다시 한번 잡으면은 어느 정도 기간 횡보를 거친 다음에 다시 한번 설거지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천 원에서 물량을 던진 다음에 뭐 제가 영상을 또 올려드리기는 할 건데 일단은 노란색 선을 잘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가격대는 이천 원에서 물량을 던지는 거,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 물량을 잡아갈 만한 가격대는 천백사십사 원 부근에 좀 가격이 안착이 되면은 여기서 물량을 한번 잡아가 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